오늘 네이버 메인 화면을 보니까 쿠키런 킹덤 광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같이 쿠키런 킹덤 미리 보는 정보들을 같이 오늘 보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석류맛 쿠키와 미리 보는 이천이십일 년 신년 운세까지 봅시다. 쿠키런 킹덤 카페를 가보니까요, 씨엠 별사탕님께서 엿보기식으로 여러분 정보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로
쿠키 특성,
가장 먼저 보이는 게 등급이지 않나. 쿠키는 common, rare, epic으로 세 가지 등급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잘 아는 레전더리 쿠키는 없나? 아직 안 나오는 건가? 에픽 등급은 다른 등급, 그쵸? 레어나 common에 비해 능력치가 높은 만큼 비교적 획득이 어려울 수 있다. 그렇다고 해서 common rare의 모든 능력치가 에픽보다 뒤처지는 거는 아니랍니다. 레벨과 아이템, 고유 스킬 등을 활용하여 전투에서 더욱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 여덟 가지 유형이 있다고 하는데요.
방어, 돌격, 마법형, 폭발형, 사격, 침투, 지원, 회복의.
여러분 유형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포지션이 여러분 나오는데 이거는 우리가 미리 봤죠. 전방, 중앙, 후방식으로 포지션 설정을 할 수가 있다.
쿠키 성장,
왕국 여기저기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데요. 평화로운 왕국 생활을 위해서는 힘을 길러야겠죠. 오늘은 쿠키를 성장시킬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알려준다고 합니다. 맨 처음으로 쿠키 레벨을 알려주나 봐요. 입주 특별 보상으로 드리는 경험의 별사탕, 바로 쿠키 레벨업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별사탕 종류가 세 가지가 있나 봐요. 이래서 운영자분 닉네임이 별사탕이었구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쿠키 최대 레벨은 왕국 레벨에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왕국 레벨이 상승할수록 최대 레벨이 증가하니 쿠키 성장을 위해 왕국 레벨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쿠키런 킹덤이라서 왕국 레벨도 진짜 중요하구나. 그리고 쿠키 승급이 있다. 각 쿠키의 영혼석을 일정량을 모으면요, 승급을 할 수 있어요. 승급을 하면은 한 번에 다양한 능력치들이 오르지만 승급을 할 때마다 필요한 영혼석 수량이 증가하기에 쉽지만 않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능력치가 오르지만 영혼석을 얻기가 어려운 건가? 그리고 별이 보이죠? 이게 바로 토핑이라고 합니다. 각 토핑마다 치명타 확률 상승, 공격 속도, 피해 감소 등 다양한 효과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쿠키워즈에서 돈원 느낀다는 것 같아. 그리고 스킬, 쿠키들은 각각 고유의 스킬을 보유하고 있으며 스킬 파우더 아이템을 소모하여 레벨을 올릴 수 있다. 클로버맛 쿠키 스킬을 보니까 위급할 때일수록 음악이 필요한 법, 잔잔한 연주가 아군 전체의 디버프를 제거하고 체력을 점차 회복시킨다. 와, 야, 디버프 제거랑 체력 회복이 있다고? 클로버맛 쿠키 괜찮은데요? 이 스킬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는 지금 보이는 스킬 파우더가 필요하죠. 스킬 파우더도 여덟 개의 유형에 따라 나뉘며 유형에 맞는 파우더로만 스킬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현상수배가 있었구나.
현상수배,
월드탐험가 킹덤 아레나 가운데 있는 이 현상수배가 스킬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스킬 파워도 얻는 곳이었구나. 다만 스테이지 이 다시 삼을 클리어를 해야 현상수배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루에 세 번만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요일마다 주는 파우더가 있으니까 보면서 하면 되겠죠? 현상수배 몬스터가 보이고요. 현상금도 있구나. 우와, 당연히 스킬 파우더까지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얻은 스킬 파우더랑 코인으로 스킬 레벨을 올릴 수가 있다는 사진을 보는 것 같고요. 탐험가맛 쿠키 스킬은요, 밧줄의 고수였구나. 칠리맛 쿠키는 발빠른 습격.
왕국의 건물들.
맨 처음으로 쿠키성 스테이지 일 다시 십삼을 클리어하면요, 쿠키성으로 복귀할 수 있으며 몇 가지 조건을 충족하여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쿠키성 레벨이 오르면요, 건설 가능한 생산 건물의 종류와 수량이 증가하며 영토 확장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다양한 생산 건물 중에 와, 쿠키워즈 있었던 각설탕 오랜만이다. 그리고 꾸미기 상점에서 왕국을 꾸밀 수가 있는 것 같고요. 그네를 타고 있고 마차도 보이고 뭔가 캠핑도 하고 여러가지를 꾸밀 수가 있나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꽃의 정원 테마는 일반 꾸미기 아이템과 랜드마크까지 있다고 하네요. 왕국에 배치하면은 각 랜드마크가 보유한 효과를 받을 수 있는데 공격력 일 퍼센트, 생산품의 생산시간 감소, 체력이 증가되네? 랜드마크 중요하다. 이렇게 여기까지가 쿠키런 킹덤 미리 보는 정보들이었고요. 출시가 되기 전에 좀 많은 여러분 정보를 얻으셨나요? 랜드마크랑 쿠키 레벨 올릴 때는 별사탕이 필요하다. 스킬의 레벨을 올릴 때는 파우더가 필요하다. 세 가지의 등급이 있고 여덟 개의 유형, 세 개의 포지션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석류맛 쿠키와 미리 보는 이천이십일 년 신년 운세도 같이 볼게요.
제 거울은 무엇이든 비출 수 있죠.
오! 석류맛 쿠키 배정민님은요, 검정고무신 기영이 선생님 목소리라고 하는데요. 진짜?
이 거울은 여태까지 무수히 많은 질문에 대답을 해주었어요.
오!
당신의 운명, 궁금한가요?
와, 당신의 운명. 와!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고르라고 하는데요. 어, 희바 느낌나는 하늘색 갈까? 하늘색?
운명은 서투른 자에게 말을 걸어주지 않아요.
운명은 서투른 자에게 말을 걸어주지 않는다? 당신은 운명을 기다리고 있나요? 아니요. 운명은 당신이 준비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좀 더 실력을 갖고 닦으면 분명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어? 저의 운명이 궁금하시다고요?
오직 그분을 따르는 것이 저의 운명이죠. 당신도 따라오시겠어요?
아니요?
쿠키런 킹덤.
와! 여기까지 쿠키런 킹덤 미리 보는 정보와 석류맛 쿠키였습니다. 쿠키런 킹덤 새로운 정보나 소식이 들린다면 그때 만나요. 희바이!